저번 시간에는 백사이드 돌아서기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로빙볼에 대한 포핸드 스매싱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스매싱이란 탁구 기술 중에서 가장 강하게 칠 수 있는 기술로 볼이 높게 떴을 때 사용합니다. 우선 로빙볼이란 테이블에서 멀리 떨어져서 높이 띄우는 기술로 상대방이 강하게 칠 수 없도록 길게 오는 볼을 말합니다. 그래서 스매싱할 때 중요한 점으로 첫째, 공간입니다. 공간을 확보하면 대부분의 공을 포핸드로 처리할 수 있습니다. 둘째, 타구 위치 어깨 높이입니다. 어깨 높이에서 임팩트 했을 때 가장 강하고 정확하게 타구할 수 있습니다. 셋째, 중심은 뒤에서 앞으로, 최대한 강하게 치기 위해 오른발이 앞으로 들어가면서 체중을 실어서 임팩트합니다. 스매싱 방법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하나, 제자리 잔발. 둘, 바운드 지점을 먼저 파악하고 왼발을 공의 바운드 지점의 뒤쪽으로 놓습니다. 셋, 어깨 높이로 공이 왔을 때 체중을 왼발에서 오른발로 옮기면서 타구합니다. 마지막으로 스매싱할 때 실수하는 동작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첫째, 스윙을 팔로만 하는 경우입니다. 공이 높이 뜨더라도 스윙을 팔로 하게 되면 스윙이 밑으로 가게 되어 네트에 걸릴 수가 있고 더 큰 문제는 부상의 위험이 높아집니다. 둘, 공간 확보 없이 급하게 치는 경우입니다. 공이 길게 오거나 백 쪽으로 오면 대처하기 어렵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로빙볼, 포핸드 스매싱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숏커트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